또 쉬워요. 그 양말을 하나 사가지고 왼쪽 신을 양발, 왼쪽 신을 양발에 팥 이만큼, 팥도 팔아요. 뭐 빨리 갈 일이 생기면 팥도 이만큼 팔고 콩도 팔아요. 마트에 다 콩도 팔아요. 콩도 이만큼. 그러니까 이만큼씩 넣는다고 봐요. 반컵씩 넣는다고 보면 돼. 콩, 팥 이만큼 넣는다고 보면 돼. 그래서 나는 그래, 다른 거 다 뭐 안 가져가셔도 이 두 가지만 그 양발 속에 넣어가지고 내 엔 주머니에 놓고 마음속으로는 그러겠지. 잘 가십시오 라는 인사는 누구나 하잖아요. 조심해 잘 가십시오 라는 인사는 누구나 한단 말이에요. 그랬을 때 내가 이제 다 보고 차를 타거나 뭐 버스를 타거나 승용차를 타거나 전철을 탔을 때 보이지 않게 그냥 일반인 다 버리지 마시고, 요즘엔 쓰레기통 다 버리는 것도 A예요. 옛날에야 뭐 무당들이 뭐 사거리에 버리라 그렇게 했지만 원래는 그게 정답이지만 요즘에는 시대가 바뀌었어요. 무속인도 시대 따라 가야 돼요. 그랬을 때 이 쓰레기통에다가 보이지 않게 쓰레기통에다 버리고 그냥 나 상갓집에 갔다 지금 집에 가는 중이니 상문 나한테 들러붙지 않게 해달라 마음속 그 한마디만 해도 상문 안 붙어요. 난 이것도 굉장히 깨끗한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 생각해요. 이렇게 노트북을 찍어 놓으면 꼭 문자가 와요. 다시 한 번만 가르쳐 주십시오. 다시 한 번만 가르쳐 달라 하지 말고 그 영상을 다시 한번 틀어보세요. 그러면 되겠죠. 그렇게 해서 상문이라는 게 쉬운 것 같지만 잘못 갔다 오면은 그 줄 추상도 날 수 있어요. 그게 누가 될지 몰라요. 그러니까 이럴 때는 꼭 그 비방을 써서 가십시오. 상문이 굉장히 무섭습니다. 그냥 상문 상문 하는데 그냥 말로만 상문이 아니라 굉장히 무섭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